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봉 원장입니다. 오늘은 반월상연골 파열이죠. 저번 시간에는 반월상연골 파열의 MRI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이야기했다 그러면 오늘은 반월상연골 파열의 MRI 중에서도 잘 안 보이는 경우의 MRI를 살펴봅니다. MRI를 찍으면 보통은 다 생각을 하거든요. MRI 찍으면 다 보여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병원마다 MRI를 들고 돌아다닙니다. 어떤 병원에서는 A라는 병원에서는 MRI를 보고 찢어졌다. B라는 병원에서는 괜찮다. C라는 병원에서는 뭐 수술할지 말지 모르겠다. D라는 병원에서는 수술할지 네가 결정해라 등등으로 많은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 이유는 MRI라는 것은 어디까지는 진단율이 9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항상 논의거리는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안 좋은지는 나중에 강론 파워포인트에서 보이는데요. 먼저 구조적인 것을 알고 좀 넘어가야 됩니다. MRI를 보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전체적인 우리 반월상 연골이에요. 뭐 바깥쪽 안쪽이 이렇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전체적으로 우리가 다 보고 그냥 찍는 것이 아니라 MRI는 찍게 되면 이런 슬라이스 커트로 이렇게 찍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게 되고 또 여기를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팅을 해서 찍게 됩니다. 2, 3mm 정도로 커팅을 하기 때문에 만일에 병변이 여기에 숨어 있다 그러면 안 나오는 거죠. 이렇게 찍었는데 여기에 숨어 있다 그러면은 MRI에서 보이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또 찢어진 양상이 중요한데요. 찢어진 양상이 만일에 찢어졌는데 요런 정도 찢어졌다 그러면은 잘 안 보이게 돼요. 불안정한 파열이라 되지 않고 약간만 찢어지기 때문에 또 찢어졌는데 여기에 만약 끄트머리 선에 저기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관절막과 붙어 있기 때문에 MRI를 찍어봐도 보이지가 않게 됩니다. 또 찢어진 경우가 이렇게 찢어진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찢어진 경우는 사실 수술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찢어지면서 이렇게 찢어져서 불안정한 경우에는 이게 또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수술해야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가장 결정적으로는 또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찢어져서 이런 선이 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MRI를 찍어보니까 괜찮다 그러는데 실제로 들어가서 보면 여기가 다 헤어져서 이렇게 찢어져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잘 알기 때문에 MRI는 절대로 100%가 아니다. MRI를 보는 것은 역시 임상적 경험 그리고 환자 이학적 검사죠. 무릎이 어디가 아픈지 물어보고 그리고 본인의 병력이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아팠다? 내가 이럴 때 무릎이 빠지더라. 어떻게 뚝 소리가 나더라. 어떤 특정 각도에서 아프더라 하는 그런 병력이 중요하고 병원에 왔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만져보죠. 만져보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게 양성 소견이 나왔을 때 그리고 MRI를 봤을 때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판단되어서 우리가 반월상 연골에 파열이 있다 수술이냐 비수술이냐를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자세한 건 강론에서 파워포인트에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반월상연골, 연골판이라고 하죠. 파열 중에서도 우리가 검사하는 방법이죠. MRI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는 MRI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알아봤다 그러면 오늘은 특히나 잘 안 보이는 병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MRI는요, 반월상연골 파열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엑스레이는 도우미 역할을 합니다. 관절 간격이 좁거나 넓은 것을 보고 남아있는 연골의 양을 추측하죠. 또 전체적인 관절의 길이를 다 찍어서 우리가 오다리나 엑사다리를 확인해보고 관절염이 있는지 등등을 확인하는 도우미 역할만 합니다. CT는 거의 도움이 안 되죠. 하지만 MRI만으로 모든 연골 파열의 확진 진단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진단율은 90% 이상이다. 그 말은 뭐냐면 10%는 진단이 안 된다는 거죠. 왜 그러면 90%밖에 안 되느냐라고 물어보면 10%는 진단을 놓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수술을 해야 할 환자를 수술을 못해서 연골 파열이 더 심해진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전방 십자인대 파열과 동반된 내측 반월상 연골 파열의 경우는 방치하면은 연골 파열이 아주 심해져서 결국은 관절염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리고 관절염이 생기게 되면 연골이 하나도 없어지니까 이식도 하고요. 다리가 휘어지니까 교정수술, 절골술 등등도 하고 줄기세포 등등 수술을 하게 되고, 심하게 되면 나이 들면 인공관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방십자인대 파열은 특히나 관절염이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오기 때문에 젊을 때 수술을 해야 되고, 이럴 때 우리가 연골 파열도 같이 잘 봐야 됩니다. MRI를 잘 찍어가지고. 그래서 저기 이런 경우 수술을 해야 되는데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MRI 찍었는데 파열인데 병원마다 MRI를 들고 다니면 다 괜찮다 그래요. 수술할 필요 없다, 괜찮아요 라고 물어보는데 이게 실제로는 파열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중요하다라고 하겠죠. 90%밖에 안 되는 이유 좀 알아보면 2, 3mm 정도의 컷으로 MRI를 촬영하게 됩니다. MRI가 0.1mm 그렇게 촬영을 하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컷으로 하다 보니까 병변이 그 사이에 있으면 놓치게 된다는 거죠. 안정적 파열입니다. 파열 부위가 상당히 잘 붙어 있어요. 안정적으로 붙어 있으면 파열 부위에 관절액이 안 들어가요. 그 표면이 살짝 이렇게 찢어졌지만 관절액이 들어갈 정도가 아니다라고 보면은 MRI를 열심히 찍어도 확인이 안 됩니다. 이런 경우 2, 3mm 컷이고 안정적 파열 찍어도 안 보인다는 거죠. 또 MRI가 90%밖에 안 되는 이유 보면은 MRI 화질입니다.
MRI가 각 병원마다 그리고 각 기기마다 다 달라요. 일반적인 디지털 카메라도 마찬가지죠. 소니, 캐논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르듯이 MRI 화질이 다르게 되고, MRI 같은 회사라 하더라도 다 다르게 됩니다. 1000만 화소, 2000만 화소, 요즘에 핸드폰도 1억 화소까지 나왔죠. 그런 화소수에 따라서 또 그리고 full frame body냐 crop body냐에 따라 가지고 또 화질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또 병원마다 찍을 때 MRI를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 설정 값에 따라서 MRI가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디지털 카메라, full frame 카메라 할 때 어떻게 카메라를 조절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조리개 값은, ISO 값은, 셔터 스피드 그런 것까지 우리가 조절을 하게 되는데, 그런 거에 따라서 MRI 화질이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거죠. 이제 기계가 이제 문제라 그러면 MRI 보는 의사의 경험이 중요합니다. 경험이 적게 되면은 90% 진단율보다 떨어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연골 수술을 많이 한 적이 없다 그러면 90% 진단율을 나오기가 힘들게 되겠습니다. 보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우리 병원마다 그 환자분들이 가서 물어봅니다. MRI 찍고 가는데 병원마다 다 말이 달라요. 어떤 데는 파열이 심하다, 어떤 데는 파열이 적당하다, 파열이 없다 하고 자꾸 물어보면서 돌아다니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같은 답을 얻기를 원하는데 의사마다 보는 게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절대로 같은 답은 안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경험이 중요하다라고 하게 됐습니다. 경험이 많으면요, MRI상 파열이 명확히 보이지 않아도 임상적 추측으로 하고 파열을 찾게 됩니다. MRI에서 희미하지만 파열을 보게 되고, 그래서 이것을 보고 수술을 할 건지 치료를 어떻게 할 건지를 결정하게 되겠죠. 그래서 MRI 화질이 중요하고 MRI 보는 의사의 경험이 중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잘 보이는 병변 좀 볼게요. 수평 파열. 수평 파열은 대체적으로 잘 보입니다. 복합 파열, 많이 찢어져 있으니까 시원하게 보이겠죠. 퇴행성 파열, 오래됐으니까 또 이것도 잘 보입니다. 또 빠져있는 양동이 손잡이형 파열, 양동이 손잡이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것도 잘 보여요. 빠져 있으니까. 또 범위가 큰 방사형 파열, 꽤 범위가 크면 전방 십자인대 파열 때, 이럴 때 많이 생기는데 이런 때도 잘 보입니다. 보죠. MRI 찍었는데 이거 흰색 선이에요. 이게 연골이에요. 까만색이 반월상 연골. 근데 요거 흰색 잘 보이죠? 또 앞에서 본 사진인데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우리 유추를 해보면 아, 파열 부위가 두 군데가 있구나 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도 두 줄 두 줄. 자, 볼까요? 아, 실제로 그렇죠. 이게 파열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 꽤 안 좋죠? 두 줄이 있죠. 실제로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한 줄, 두 줄, 또 이렇게. MRI에서 보니까 이렇게 보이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하나, 둘. 이런 걸 우리가 더블 파열이라 그러죠. 더블 종파열. 이런 경우 좋지가 않죠. 절제를 하더라도 남아있는 연골이 없어지게 되고, 봉합을 하더라도 이게 피가 잘 안 통하는 부위라서 또 잘 붙지도 않고 예후가 안 좋겠죠. 좀 잘 보이는 병변입니다. 좀 잘 보인다. 이런 경우죠. 잘 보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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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도 보니까 흰색 선이 보이죠. 여기는 잘 보이는데 앞에서 보니까 좀 희미하긴 해요. 네, 또 마음의 눈을 뜨고 잘 봐야 됩니다. 마음의 눈을 뜨고 보니까 보이죠? 이렇게. 자, 여기 보니까 잘 보이는 병변, 이 금방 본 MRI예요. 보니까 이렇게 보이죠? 예, 보입니다. 실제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심하게 파열되어 있죠. 잘 안 보이는 병변, ramp lesion이라 그러죠. 우리가 저번 반월상연골 파열에 보면 ramp lesion 나오고 있는데요. 전방 십자인대 파열에서도 설명하는 ramp lesion, 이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Ramp lesion은 램프, 경사진 곳에 숨겨진 병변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진으로 보면 요거죠. 여기서 건물 위에서 밑으로 보면 밑에는 잘 안 보이죠. 여기 있는 거죠. 위에는 현관, 계단 밑에 여기 이 병변, 여기 숨어 있으면은 안 보이죠. 공이 숨어 있다든지 강아지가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숨어 있으면 안 보이는 거죠. 또 이게 교차로 올라가는데, 요 밑에 있는 지역, 그럼 여기서 여기 안 보이겠죠. 잘. 저 멀리서 보면 여기가 멀어서 안 보이는 거죠. 밑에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하는 거죠. Ramp lesion. 등잔 밑이 어둡다. 숨어있는 병변이다. 경사진 곳에 숨겨진 병변. 이런 경우가 특히 내측 반월상연골 후각부에 수직 종파열이 있는데 이런 경우가 많게 됩니다. Ramp lesion. MRI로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우리가 수술할 때 잘 찾아봐야 됩니다. MRI를 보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해요. 추측을 하고 전방 십자인대 수술할 때 만약 ramp lesion이 있다. 그러면 같이 봉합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다 ramp lesion 다시 또 설명하는데요. 요거죠. 요렇게 선이 가 있는 거예요. 선이 가 있으니까 만약에 우리가 관절경 수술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관절경을 들여다보거든요. 들여다보는데 여기 뒤에 숨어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안 보이죠? 산 너머 뒤에 뭐가 있는지 안 보이지 않습니까? 산 너머 산이 있는지, 산 너머 강이 있는지 안 보이듯이 이렇게 경사진 곳에 밑에 있는 병변, 이게 안 보이거든요. 뭐 A도 안 보이고, 뭐 B도 안 보이고, 이런 경우는 잘 보이겠죠? F 이런 경우는 잘 보이고, E 이런 경우도 좀 보이긴 합니다. C 보이죠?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ramp lesion은 우리가 잘 주의해서 잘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잘 안 보이는 병변의 ramp lesion이 중요합니다. 또 외측 반월상연골 후각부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특히 외측 반월상연골은 MRI를 찍어봤는데 상당히 정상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아주 심각한 경우 빼고는요. 그래서 잘 안 보여요. 특히 외측 연골 뒤쪽은요. 또 정복되어 있는 양동이 손잡이형 파열, 내측 외측 모두 마찬가지인데요. 잘 안 보입니다. 들어가 있으니까 관절액이 안으로 스며 들어가지가 않아서 실제로는 정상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환자분들은 계속 빠진다 그래요.
뭐 조금만 이렇게 삐끗하면 방향전환, 축구, 풋살, 배드민턴, 농구 하다 보면 또 빠지고, 계단 내려가면서 방향전환하면 빠지고, 계속 빠진다. 특정 자세만 하면 빠진다, 걸린다 라고 하는 경우가 이런 양동이 손잡이형 파열인데, 정복되어 있으면 MRI 아무리 찍어도 안 보여요. 그래서 MRI를 찍을 때마다 병원 가보니까 다 정상이다. 나는 근데 계속 무릎이 빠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죠. 정복되어 있는 양동이 손잡이형 파열, 또 방사형 파열인데 미세한 방사형 파열, 접혀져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만일에 종이를 접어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종이도 접어가지고 보면 이게 접혀져 있는지 안 접혀 있는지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듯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혀져 가지고 딱 붙어 있으면 안 보이는 거죠. 이런 경우가 잘 안 보인다. 그러면은 우리가 ramp lesion이 실제로 이런 경우에요. 멀리서 보니까 여기가 괜찮아 보이는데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니까 여기 선이 가 있죠. 이런 경우 여기서 보면 멀쩡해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탐식자를 잘 사용해서 꼼꼼히 잘 봐야 됩니다. 앞에서도 보고 뒤에서도 보기도 하고 탐식자 넣어서 보기도 하고 해서 ramp lesion을 잘 찾아내야 됩니다. Ramp lesion이죠. 여기 흰색 선 보이죠? 여기는 보이는데 여기는 잘 안 보여요. 살짝 보이고 여기도 보일 듯 말 듯. 그래서 MRI로 보고 요걸 우리가 무조건 파열이다 라고 진단하기가 힘들어요. 어떤 선생님도 보고 이걸 무조건 100% 파열이다 라고 진단 내리기가 상당히 힘든 병변이 ramp lesion이 되겠습니다. 잘 안 보이는 병변이 또 있죠. 재파열입니다. 봉합을 하고 난 다음에 재파열. 봉합하게 되면 시그널이 바뀌어요. MRI에서. 그렇기 때문에 재파열이 돼도 잘 보이지가 않고, 절제술을 하고 난 다음에 재파열. 절제술을 하고 나면은 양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또 재파열이 되면 모양이 좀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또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재파열, 또 미세한 종파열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사선형 파열이나 피판형 파열인데 3mm 사이에 갭 사이에 들어가 있으면 2, 3mm를 찍는다 그랬잖아요. 그 사이에 또 하필이면 들어가 있어요. 딱 끼어 있는 거죠. 끼어 있으면 안 보이고, 또 사이에 끼어서 보이긴 보이는데 살짝만 보이게 되면은 우리가 이걸 MRI를 보고 판독할 때 무조건 파열이에요 라고 이렇게 판단 안 하고 애매모호하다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생각보다 많죠. 보다 보니까 잘 안 보이는 병변이 보이는 병변보다 잘 안 보이는 병변이 더 많아 보이죠. 그래서 MRI 한번 보시죠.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데 이 흰색 선들이 보여요. 뭔가 안 좋아 보이죠? 뭔가 안 좋아 보이고, 또 여기서도 보면, 앞에서도 보면 이렇게 까만색이 연골인데요. 안쪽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이는데 여기는 뭔가 안 보여요. 까만색이 안 보이고, 이거 우리 잘못 보면은 정상이에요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이래요. 아이고 심하죠. MRI에 비해서 아이고 심하다 그러죠. 잘 안 보이는 병변의 대표적인 예죠. 이런 경우가 쭉 다 양동이 손잡이형 파열이죠. 심하게 파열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깥쪽 뒤라서 그래요. 바깥쪽 뒤기 때문에 잘 안 보이게 됩니다. 외측 반월상 연골 후각부는 잘 안 보인다. 두 번째 잘 안 보이는 병변, 여기 또 보죠. 흰색 선 보이긴 보여요. 흰색 선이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이거 과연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될까요? 라고 이야기하죠. 경험이 중요하겠죠. 이걸 보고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보이죠. 흰색 선이 헤어져서 찢어져 있죠. 이런 경우가 관절액이 안 들어가니까 MRI상에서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 뒤에도 보니까 찢어졌죠. 두 군데가 찢어진 거예요. 더블 파열입니다. 한 군데 찢어지고 두 군데 찢어지고 여기, 여기 두 군데 찢어진 건 더블 파열이고, 이건 수술해서 봉합을 해야 되겠죠. 꿰매줘야 됩니다. 또 잘 안 보이는 병변 세 번째, 이건 더 잘 안 보여요. 까만색 잘 보이죠. 크기도 좋고 멀쩡해 보이고, 앞에서 보니까 요거 흰색 선이 살짝살짝 보여요. 이거 무조건 파열일까요? 상당히 애매모호하죠. 애매모호한데 실제로 보니까 이렇게 찢어진 거예요. 여기도 찢어지고 여기도 찢어지고 두 군데 찢어져 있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경우가 이런 경우예요. 안 보이죠? 잘 안 보입니다. 아무리 봐도 다시 봐도 안 보이고, 이런 경우를 우리 임상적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임상적 경험을 잘 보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수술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잘 판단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는 수술해서 꿰매줘야 됩니다. 안 꿰매주게 되면은 파열이 더 심해지고 결국은 연골이 없어져서 관절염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늙으면 고생이기 때문에 젊을 때 이런 경우는 잘 꿰매주자, 봉합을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합니다. MRI로도 잘 안 보이는 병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밌었죠? 재미있을 거예요. <laughs> MRI가 절대로 만병통치 검사가 아니다. 그래서 MRI 보는 화질 그리고 경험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3종 세트죠. 바로 구독, 영상 끝나면 구독 버튼 바로 나와요. 여기 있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3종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야 선수촌병원 영상이 점점 더 좋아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반월상연골 파열로 고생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